한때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죄의 유혹에 빠져 스스로를 자책하며 하나님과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음란물 영상을 보며 몇 시간씩 죄를 지었고, 이로 인해 그의 마음은 무겁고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죄책감 때문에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예배당에 들어서는 것 자체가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곳에 설 자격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들을 찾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사랑하시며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말씀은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진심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 남자는 한밤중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큰 죄인입니다. 저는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구합니다. 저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그의 눈에는 눈물이 흘렀고 그의 마음에는 작은 희망의 빛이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그 빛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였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동안 그의 마음은 여전히 무겁고 두려움과 의심이 밀려왔습니다. 마치 사탄이 그의 마음을 공격하며 그를 기도에서 멀어지게 하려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기도하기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바로 그 순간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요한복음 14장 1절.
그는 마음 속에서 울부짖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옵소서. 이 두려움과 의심에서 저를 구하여 주옵소서.
그 남자는 그 두려움과 의심 속에서도 더욱더 기도에 매달렸습니다. 그는 사탄의 방해를 이기기 위해 더욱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기도는 마치 영적 전쟁과 같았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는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영적 전쟁을 벌였습니다. 그는 다시 예배당에 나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예배당에 들어서자마자 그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온전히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아버지의 집에 돌아온 탕자처럼 그는 하나님께 돌아와 따뜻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5장 20절에서 탕자의 이야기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이처럼 하나님은 죄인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시며 돌아오는 자를 기쁨으로 맞아주십니다. 그 남자는 예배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의 마음 속에 있던 무거운 죄책감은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로 인해 사라졌습니다. 그는 그 이후로 매주 예배에 참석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배당에서 드리는 온전한 예배는 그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배에 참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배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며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시편 122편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배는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만들어줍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죄책감을 이용하여 예배를 포기하게 만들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유혹을 이겨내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은 우리에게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권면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서로를 격려하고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영적 성장을 위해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 생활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죄의 유혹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시편 119편 11절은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기도로 무장하는 것은 죄의 유혹을 이겨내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당신의 마음과 삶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안에서 용기를 내고 새롭게 시작하는 하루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사랑하시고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십시오.
하나님의 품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현장에서 드리는 온전한 예배를 통해 당신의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는 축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기도가 잘 되지 않을 때, 마음이 무겁고 두려움과 의심이 밀려올 때는 더욱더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사탄이 방해하고 공격할수록 우리는 더욱 간절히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며 사탄의 방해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며 그분의 사랑과 은혜로 당신을 지키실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샬롬.